그렇습니다. 아, 이제 8번 마무리 인사. 아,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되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, 오늘. 그쵸? 뭔가 짧고 굵은 느낌? 게임도 굉장히 다양했고, 지금 내가 뭐 약간 이 평가를 하고 있네. 아, 너무너무 팬분들 일단 오랜만에 만나고 뭔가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, 그래서 이날이 내 생일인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딱 이제 보고 싶을 만하고 또 우리 팬들을 봐야 되는 그때 또 내 생일이 다가오고 너무 이렇게 준비를 또 해주신 해피페이스 감사드리고, 네. 아, 어땠어요, 여러분? 재밌었어요? 네! 저도 진짜 여러분들이랑 오랜만에 봐서 게임도 하고 서로 교류도 하고, 저 앞머리가 걱정이긴 하지만 네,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나가실 때 제가 마지막 선물을 나눠드릴 거예요. 그것은 바로 포토카드니까 네, 잘 받아가 주시고 마지막까지 저희 좋은 시간을 끝까지 보내도록 해요. 진짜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난 진짜 이게 그 뭐지? 매진이라고 해가지고 어? 진짜 놀랬어요. 너무 고마워요. 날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와주시는 거니까. 심심해서 오는 거 아니잖아요. 나 보고 싶어서 찾아주시는 거잖아요. 네, 이렇게 바쁜 시간까지 빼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, 진짜 이거를 표현을 못하겠다? 어떻게? 너무 기분이 좋은 거를 그냥 좋은 걸 어떻게? <laughs> 춤? 노래가 없잖아. 노래 불러줄래요? 네. 하나, 둘, 셋, 넷. 참. 나 뭐하니? <laughs> 내가 뭐한 걸 모르겠네. 아무튼 오늘 내가 춤을 안 춰서 아쉬웠어. 이제 마지막 무대를 하고 끝이 날 거예요.
아쉽죠? 나도 아쉬워. 사진 예쁘게 잘 찍혔어요? 잘 찍었어요? 마음에 들어요?
네.
<laughs> 언니 머리 정리 한번 하라고 하시네요. 몰라, 어떻게 벌 수 있어야 머리 정리를. 자, 지금 좀 어떻게 좀 리액션 좀 해주세요. 내가 지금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어. 달라졌어요? 진짜? 자, 이제 마지막 노래를 할 거예요. 오! 오, 좋은데? 감사해요. 나 오늘 좀 괜찮네? 저 보니까. 자, 이제 다음 노래는 여러분 이것도 제가 무슨 노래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그냥 솔로곡 불렀던 거 부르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옛날에 웹드라마 OST를 불렀었는데 이 노래가 되게 가사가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선택해봤습니다. 저희의 우리는 항상 내일을 바라보면서 살고 또 내일이 오고 내일 내일 매일매일 더 행복하자는 의미로 이 노래를 선택했으니까 많이 집에 가서 또 들어보시고 네, 노래할게요. 내일로입니다. 우희의.